챗지피티에게 물어봤습니다. 이십오 년 사월에 동탄 목동 신동에 새로 오픈할 가게가 어디야?
현재 새롭게 오픈한 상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 확인은 어렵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인근 부동산에게 물어보세요.
에이아이도 인정한 발빠른 동네 소식, 저희 동탄 목동 부동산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사월 오픈 소식. 사월 목동 상가의 새로운 가게들이 문을 엽니다. 수제 돈가스 전문점 동기부여, 단돈 천 원의 건강한 빵을 맛볼 수 있는 빵츠복바, 뚜레 주루 옆에 오픈하는 라운지 안경, 프리미엄 소고기를 맛볼 수 있는 단가와로구이, 이탈리안 가성비 레스토랑 오테이블 등을 사월부터 목동 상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목동 상권이 점점 풍성해지고 있네요. 두 번째, 분양 임대 이야기. 신동 중심상가 여섯 필지 중 힐스테이트 동탄포레와 호반서밋 동탄 사이에 위치한 세 필지가 먼저 임대 분양 진행 중입니다. 이중 사십일 다시 이의 입점의향서 접수 중이니 참고해주세요. 신동은 현재 구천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 완료된 상태이지만 상가가 전무한 상태로 학원, 병원의 니즈가 절실한 곳입니다. 현재 상가 관심지역인 만큼 관심 있으신 분 저희 목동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년 신동 토지 분양 일정 알려드립니다. 십일월에 메인 도로 주변 근생용지 아홉 필지 분양 예정이며 내년엔 안쪽 근생용지 열네 필지를 분양 예정입니다. 그 외 체육시설용지는 가격 재조정 후 내년에 재공급 예정. 중심상권 내 주차장 용지는 화성시에서 매수하여 운영할 계획입니다. 삼월 말에 공고가 났던 주상복합 씨 이십팔 부지의 낙찰자는 사월 이십사일 발표 예정이고 씨 십과 씨 십삼은 오월에 공고 예정입니다. 신동 동탄 파크 아너스는 현재 팔십 퍼센트 입주하였는데요. 입학 전보다는 수요가 훨씬 줄어든 분위기입니다. 현재까지 임차를 못 맞춘 세대 중 잔금 완료한 세대는 중도 상환 수수료 및 이자에 비해 월세 시세가 조금 높으므로 월세가 유리한 점 참고해주세요. 현재 이십오 년 칠, 팔월 입주 예정인 아테라 파밀리에 순마대시앙 파크릭스 매물 접수 중입니다. 물건 주시면 사전 점검 때 손님 동행하고 계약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 주변 이야기. 드디어 목동 체육공원 쪽에 막혀있던 신동 연결 도로가 개통되었습니다. 이제 신동 목동을 더 편하게 드나들 수 있겠네요. 엘에이치에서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내년 십이월 착공 예정을 발표했습니다. 삼십일 년 준공 예정이고요. 용인 원삼면에는 백이십육만 평 규모 클러스터 준공도 이십칠 년 예정되어 있습니다. 수년 이내 신동 주변에 넓게 반도체 클러스터가 형성되겠네요. 네 번째, 그 외 매월 목동 신동 상권 살리기 일환으로 협력업체 선정하여 일만 원 할인 쿠폰도 지급하고 있는데요. 이달에 저희 블로그 들어오시면 자세한 정보 아실 수 있습니다.
이상 신동 목동의 사월 소식을 알아보았습니다. 피어나는 꽃처럼 활짝 움트는 사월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신동 목동 동네 정보는 동탄 목동 부동산에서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지금 구독해주세요.